아, 시공조화라니. 저 밈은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
뽑긴 뭘 뽑아 이씨.
아, 아, 씨발 왜 아우리엘에 불 들어오는 것이지? <laughs> 제발 누군가가 <laughs> 제발 살려줘.
아 잠깐만.
<laughs>
나 카시 할 줄 모르는데?
로열이.
제발 살려줘. 어?
뭐 내가
님, 님 천상의 듀오를 합시다.
<clears throat>
좋다.
원래 잘하는 거 해야 돼.
드노픈.
아,
드노픈. <laughs> 이 천상 저 친구 착 착한 친구일까요? 멍, 모자란 친구일까요?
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확률로 모자란 친구의 가능성이 큽니다.
<laughs>
전투를 준비하게. 악마여, 오랜 갈등은 잠시 잊고 함께 싸울 수 있.
아, 뭔 트리 가지?
뭐야, 티리엘이 나한테 악마래.
어?
악마 맞잖아! 어.
뭐야 이 양반은. <laughs> 님 저 왕관 씌워주세요. 오, 왕관이 두 개가 됐어.
어 <laughs> 너무 멋져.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.
아 보자. 조합 꼬라. 씨발 먹어야 돼 너.
차단 받고 시작할까? 족같네.
오, 사, 삼, 이, 일. 전투를 시작하세요.
아 이거 Q 가야 돼? 아 씨발 Q 눈짐인데.
뭐야, 님, 님 팬이래요. 깡. 아, 참된 아우리엘은 힐 게이지를 자기가 벌어갖고 써야 하는 법.
맞다.
꺼져. 뭘 오고 있어, 새끼야.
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.
캐리건
상특 들어감!
캐리건 존나 싫은데.
힐 혼자 받기. 아야.
뭐 나 아는 놈이야 뭐야? 저렇게 부르는 거 보니까 아는 놈 같긴 한데.
아니 그 누구에게나 아는 놈처럼 대화하는 놈일 수도 있지.
그니까.
어? 아니 내 닉을 쉽게 읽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. 이거 발음하기 똑같아. <laughs> 아 살려주는 퇴치.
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.
한결 나았군.
아 우리 헬리 핀 좀. 아 씨발 일 게이지가 텅텅 비어있다.
눈이 있다면 보는 게 좋다.
아야, 씨발 거. 일로 오셈, 일로 오셈.
오, 씨발, 존나 무서워. 이 친구 그랩이 너무 신중한데?
아니, 씨, 새끼가.
척척척척척! 존나 약하죠? 임신 스킬. 뭐야, 저, 저 뭐야, 씨발. 저 쟤는 왜 저기 있어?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저, 저 새끼들 거기서, 저기서 뭐해?
<laughs>
<laughs> 그 뭐야, 딸피 아즈모단을 잡겠다. 아 뭐야, 딸피 자가라를 잡겠다는 의욕이 너무 강했습니다.
어, 너 씨발. <laughs> 진짜 아는 놈이야, <laughs>
뭐야 씨발. 뭐야 씨발, 무서워.
<laughs> 뭐야. <laughs> 뭐, 뭐야, 오케이 하나 너.
나 무서워.
두렵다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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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똥겜충들은 히오스에서 모이는 것인가?
쓱.
척, 척, 척.
일로 와.
아 모이스 벗어 더 참아줬잖아. 이씨.
띠링! 아! 띠링!
그 높은 천상을 위하여.
띠링! 띠링! 척, 척, 아! <laughs> 아니, 거기서 그랩을 때려버리네, 이 미친놈이.
<laughs> 그래 봐, 한 대 딱 때리매기고.
와, 이거 뭘 보고 그랩한 거야? 존나 미래를 본 건가?
촉.
내가 씨발 난격을 포탑 앞에서 처박을 거라는 미래를 어떻게 본 것이지?
뭐야, 이 새끼.
쟤네 근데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?
맞아.
띠링!
예사롭지 않은 친구긴 해.
띠링!
붙어라.
뭐야, 이 새끼 뒤질라고 환장한 건가? 아! 저, 저, 저 미친놈 저거.
<laughs> 미친놈이잖아 그냥.
<laughs> 그냥 미친놈이었잖아.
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.
아, 캐리건님 스킬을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제가 좀 편하게 들어갈게.
응, 안 돼. 아야, 아야, 아야.
그러면 씨발년.
막!
어! 아, 에, 에즈모단에 방금 봤습니까? 아, 너무 놀라. 아, 크로미님 제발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. 아, 아, 아. 아, 님 그 길게 좀 써주시면 안 됩니까?
아! 티리엘이 죽었습니다.
씨발, 그럼 내가 자이라고 말지.
이야!
만화가 없어.
오, 오우, 쉣.
그치.
설마 저 친구 돌현이 유튜브도 알고 있는 건 아니겠지? 나만 알고 있겠지?
에이, <laughs> 에이. 설마.
끝났네. 막 나 돌현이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이러는 거 아니야?
설마.
나 구독자인데
돌현이 유튜브 잘 보고 있어. 히읗 히읗.
두려워요.
나 좀 도와줘. 야, 정정당당하게 정면 해봐, 정면 그랩 승부해보자 씨발로만. <laughs> 겁쟁이 새끼. 아, 이, 이건 발키리 가야 되나? 발키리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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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무슨
자, 저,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?
아니, 정정당당한 그랩 승부를 안 하고 씨발 겁쟁이같이 잡아먹기를 하고 있다 이 새끼 씨발. 어? 이속 가야겠지?
아니, 그 앞에서 깝치면 누구라도 잡아먹지.
<laughs> 아니, 내, 내 평타 사거리랑 씨발 비슷하다고 저게.
자, 씨.
<laughs>
자, 포, 포지션, 어? 이상하게, 자, 뭐야, 쟨? 뭐야, 이거 맞아, 이거? 맞네? 이게 왜 맞냐? <laughs> 음, 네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<laughs> 아니면 맞게 만들어라.
아!
아!
자기 싫어! 자,
뭐야 이거?
히야! 아이, 저런 병신.
아! 아!
<laughs> 티리엘 어찌하여 시체만.
케리건 카시아트 평타 존나 쎄. 안 아픈 것 같은데 은근.
카시아, 카시아한테 왕관을 안 달고 있었잖아!
<laughs> 진짜 힐을 혼자서 쳐벌고 있었잖아.
<laughs>
진짜 창 오천만 대 정도 맞췄는데 그 딜이 다 허공으로 <laughs> 날아갔다 이 말인가 지금.
야, 끌어봐. 끌어봐. 내가 피해줄게, 씨발. 어, 뭐야, 이거 무서운 덫이 있고 지랄이야. 끌어봐, 씨발. 내가 피해줄게. 오, 씨발. 오.
<laughs> 저코스, 저코스, 저코스. 아,
정의의 칼날.
나왔다. 민첩의 장갑. 아, 씨발. 저걸 누가, 누가 저렇게 열두 개나 준 것이지?
구슬 줘. 어우, 씨.
뭐, 뭐, 이제, 이제 너보다 이속 빨라, 개새끼야.
<laughs> 아, 아파.
족같은 무비.
뭐야? What? 넌, 넌 그냥 가라.
<laughs>
아, 뭐야, 씨발, 이게 안 맞아? 어, 실명이야. 새끼가, 씨, 뒤질라고.
아! <laughs>
<laughs>
왜?
오, 뭐지?
말투가 살짝 disgusting한데?
뭐지? 어? 내, 내 행동 반경을 좀 잘 아는 친구인가? 풀어봐.
뭐야, 뭐야, 저거 왜 풀어줘? <laughs> 쟤 왜 풀어줘? <gasps> 하지만 포션이 졸라 많아져.
아, 씨발! <laughs> 이거 이렇게 다 꿀잠을 자다니.
음, 착한 아이는 잘 시간.
레후.
아, 뭐야, 아, 내가 사거리 갔구나. 아, 씨발, 이속 가야 되는데.
구슬 먹기.
뭐, 사거리도 괜찮지. <clears throat>
희망의 샘 가야지. 아, 왕관을 자기 자신한테 줄 수 있었으면 아우리엘이 참 재밌었을 텐데, 뭐야? 꺼져.
어, 잠만.
꺼져.
음.
아!
아, 다, 앞, 앞서면 아.
아! <laughs>
<laughs>
아우리엘님 어째서 수정 방패 꿀이 계속 돌고 있는데
예? 나한테 쓰려고! <laughs> 나한테 쓰려고! <laughs>
아이 씨발, 또 자기는 써서 사네. 존나 기분 나쁘게 씨.
아, 관통을 가야 되나, 조정기를 가야 되나?
속. 속. 일로와, 일로와. 티리야, 일로와, 이 비치야.
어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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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뭐야, 어떻게 살았노, 씨발.
<laughs> 티리야, 일로와, 이 비치야.
홍!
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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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.
아, 역시 악마가 최고야.
역시, 역시 악마가 최고. 아, 씨발, 구슬 못 먹었어.
악마가 낫지.
일로, 일로 와, 이 씨발. 뭐야, 이 새끼는. 파킨!
어, 도움이 필요하다, 자매요. 어, 어, 크로미님, 제가 죄송합니다, 씨발. 얌전히 뒤로 갈게요.
아하하하하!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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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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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이, 수정방패 걸어주려다가 나도 죽었네. <laughs> 시공, 아! <laughs> 비상, 비상, 메이데이. <laughs>
<laughs> 전공의 비상.
어, <clears throat>
님, 내가 다이아몬드 결이라는 특성을 갈 거거든요?
응?
그러면 이제 오 초 동안 무적돼.
방어력 몇이지?
칠십오.
<gasps>
아닌가? 씨발, 희망의 방패를 가버릴까? 뭐야, 아니.
오, 뭐야.
어, 실명이야. 형은 힐게이지가 존나 많아.
어, 이 누더기가 왜 이렇게 빨라?
일로와, 일로와, 와, 일로와, 이 비치들아.
허이!
<laughs>
뭐야 이제?
아이, 씨발.
아, 씨발, 뭘 뛸 게 없네. 건강도 애매하고. 록스토퍼? 그냥 록스토퍼 가야겠다.
오, 오, 뭐야, 저게 죽어?
어! 아, 내 창을! 아, <laughs> 까비. 뭐야, 저걸 또 끝까지 가서 죽여?
어,
어, 실명이 두 개야. 어, 실명이 두 개야.
어, 어,
<laughs>
어, 일, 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뭐야 너?
아!
<laughs>
<laughs>
뭐가 아니었다?
어, 아우리의 힐은 존나 많아. <laughs> 님, 님 앞에서 깝치고 와보세요.
그쵸?
앞에서, 앞에서 존나 쳐맞고 와보세요.
<laughs>
아, 아우리엘은 선치를 들고 다닌다.
아니?
어, 누나야. 어, 이리저리. 어, 이 누나는 선치를 들고 다녀. <laughs> 님, 님, 존나 쳐맞아보세요. 존나 쳐맞아보세요. 어, 어, 이 누나는 선치를 들고 다녀.
저 무빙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. 아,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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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방이야.
<laughs>
어.
어, 이 누나는 선치를 들고 다녀.
<laughs>
아! <laughs> 근데 저걸 죽어? 저, 저렇게 그거 해줬는데도 죽어? 음.
예? 아니 제 체력이 풀피가 되자마자 다시 영이 됐는데요.
나! 으아!
아, <laughs> 너무 불쌍해.
아, 완벽해.
으아! 으아! 실명이야, 병신아. 으아!
<laughs> 씨. 술, 술 취해 아우리엘.
으아! 으아!
아, 너무 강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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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
<laughs>
아, 씨발.
헐럭.
아, 씨. <laughs>
<laughs> 헐럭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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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는 데스.
네, 죽었죠?
아,
컷, 컷. 아, 저 새끼 뭐야.
마, 함 뜰까, 씨발, 어?
아, 아, 이게 이래서 제작자의 품격.
죽여, 죽여, 죽여.
<laughs>
맛있다.
아, 씨발, 천사의,
에오스 하면 폰게임, <laughs> 폰게임을 생각할 사람도 있을 텐데.
천사의 비행 찍어버릴 걸 그랬나?
에오스는 알피지도, 그게, 그게 폰게임인가?
폰게임이 아니었나?
알피지일걸? 약간 고전 똥게임일걸? 고전 똥게임 알피지. 폰게임이란 게 있지도 않을 때부터 있었어.
<laughs> 하긴 그 스킬 대전 만들 때면.
내 기억에. 내가, 내가, 내가 중, 중이 때?
아즈모나한테 걸어야지.
중삼 때인가?
꺼져.
아, 내 창을 받아라.
일자!
아, 자아먹지만 말아주세요. 내 창을 받아라.
일로와, 일로와.
내 창을 받아라.
어, 누나는 선치를 들고 있어. 어, 아, 아, 어, 어.
잠시, 잠시 내 말, 네 말 안 들어, 쌍년아.
어, 누나, 누나 방어력은 존나 세, <laughs> 존나 강력해. 칠십오야. <laughs> 어, 씨발. 이런 조싸기 특성이 있다니. 띵.
아, 이게 안 죽어? 아, <laughs> 캐리건 행님! 캐리건! <laughs> 씨발. 체력을 풀피로 몇 번 채우는 거야, 이게.
야, 이 새끼야. 야, 씨, 어디가, 임마! 야, 이게. 아, 그, 야, 그래, 탐, 탐 뜨자, 씨년들아. 뭐, <laughs> 뭐, 씨발.
<laughs> 펄럭.
뭐, 씨발.
<laughs>
<laughs> 뭔데 큐 하면 왜 게이지가 풀이 되는데.
훌륭한 공격.
어, <laughs> 말도 안 돼.
아, 이것이 아우리엘의 참맛이지.
하지만 돌격병한테 펄럭을 해도 게이지가 개미 눈물만큼 차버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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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 불쌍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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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쓰레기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어, 어이가 없네, 씨발.